Knee도 잡고 방어하고 그 다음에 하나씩 와서 코어로 가는 거. 자, 근데 코어를 빵 했을 때 안 될 수도 있어요. 상대방 허벅지가 나보다 더 강하면 안 돼. 공간 만들었을 때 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또 마찬가지. 제대로 공간을 못 살리고 내가 코어에 힘을 잘 못 주게 되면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이제 구조를 하나 더 추가시킬 거예요. 정면이 12시라면 한쪽 다리를 한 7시에서 8시 방향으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뻗어줘. 이렇게. 이렇게 접는 사람이 접으면 안 돼요. 접으면 절대로 안 풀리고 상대방의 다리를 파게 돼요. 그래서 이 다리를 무조건 스트레이트로 쭉 뻗어주려고 노력을 해야 돼. 사이드 런지 하듯이. 그리고 나서 이 손은 상대방의 허벅지, 아니, 무릎 안쪽으로 가려고 하고 내 시선은 내 발가락을 바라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딱. 이러면 무조건 풀립니다. 이건 안 풀릴 수가 없어요. 똑같이 다리 세우는 거, 이게 먼저예요. 이게 먼저. 만약 이거 떨어지잖아. 그러면 안 돼요. 무조건 붙어야 돼. 똑같이 제일 까다로운 이 다리를 컨트롤 할 거예요. 내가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상대방이 저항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허벅지를 내 쪽으로 밀면서 이렇게 저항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쉽게 갈 수 있는데 막 이렇게 bullfighting으로 뭐 할 필요 없어. 다른 거 하면 됩니다. 일단 내 체중을 실는다는 건 내 시선과 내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구부러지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의 저항이 좀 심하다. 그러면 턱을 들면서 가슴을 내밀어 주세요. 아까 전보다 압력은 줄어들겠지만 한 손으로 상대방 뒤꿈치를 잡고 그대로 빼줄 겁니다. 자, 이 상황. 그리고 반대쪽 레그 드래그 반대쪽 머리를 파줄 거예요. 반대쪽 머리를 파줄 거고 이 손은 underhook을 파주고. 자, 피아노 치듯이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서 압박을 해. 레그 드래그에서 바로 패스하지 마세요. 상대방을 힘들게 해야 되고 체력을 빼놔야 돼. 5초 정도, 5, 4, 3, 2, 1. 그리고 나서 내 체중 실면서 패스까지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코어 했는데 안 됐어. 공간 만들었는데 안 됐어. 이 다리 쫙 뻗어야 돼. 제 다리 보시면 완전히 뻗었을 거예요. 내 시선 바라보면서 내려주게 되면은 빠지고 이 다리 세워줄 거예요. 벨트 잡는 게 좋아요. 벨트 걸어주는 게 좋아. 똑같이 knee over로 가고 체중 실는데 저항이 심하네. 가슴 열어주고 상대방 뒤꿈치 잡아주면서 골반 딱. 여기서 빨리 내 체중 실어야 되니까 반대쪽 손 머리 파고 이 손 underhook 딱 파세요. 자, 피아노 치듯이 올라가서 5초 정도 5, 4, 3, 2, 1. 내 체중 반대쪽으로 실으면서 컨트롤까지. 이렇게 되면은 완성이 됩니다. 와, 쭉!